안녕하세요, 황싸부입니다. 연기에는 다양한 분야의 연기가 있죠. 영화나 드라마처럼 카메라 앞에서 하는 연기도 있고, 뮤지컬이나 연극처럼 무대 위에서 하는 연기도 있고, 또 성우처럼 마이크 앞에서 하는 연기도 있고요. 이렇게 여러 분야의 연기가 있다 보니까 학생들 중에는 연기의 기초와 기본을 배우는 과정이 없이 바로 본인들이 원하는 연기 분야로 뛰어드는 학생들이 많아요. 그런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이런 방법은 옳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양한 분야의 연기가 있다고 해서 연기의 기본이 다른 건 아니기 때문이에요. 카메라 연기든 성우 연기든 아니면 뮤지컬 연기든 연극 연기든 이 모든 연기의 기본은 다 똑같아요. 다른 게 있다면 연기의 기본이 다른 게 아니라 연기를 하는 매체가 다를 뿐이에요. 무대 위에서 연기를 하느냐 아니면 카메라나 마이크 앞에서 연기를 하느냐처럼 연기라는 매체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매체 연기라는 게 있는 거고 또 매체 연기를 따로 배우는 거죠. 예를 들어 카메라 연기를 한다면 아무리 연기를 잘하고 또 연기에 대한 기본기가 탄탄하다고 하더라도 카메라 앵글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보여지는지, 또 소리는 오디오를 통해서 어떻게 들어가는지, 이런 카메라에 대한 메커니즘을 잘 모른다면 제대로 된 연기를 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카메라란 매체를 이해하고 그 매체에 맞는 연기 방법을 배우는 게 카메라 매체 연기예요. 다른 매체 연기도 마찬가지예요. 성우 연기는 마이크를 어떻게 사용하고 활용하는지, 또 더빙은 어떻게 하고 녹음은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마이크란 매체에 맞게 연기하는 방법을 배우는 거고요. 뮤지컬 연기나 연극 연기처럼 무대 연기는 극장이나 무대를 이해하고 또 극장이나 무대의 문법에 맞게 연기하는 방법을 배우는 거죠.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매체 연기라는 건 연기의 기본적인 원리와 방법 위에 해당 매체의 연기 문법을 추가적으로 더 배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중에 매체 연기를 꿈꾸는 분들이 계시다면 매체 연기로 바로 들어가지 마시고 연기의 올바른 개념과 방법을 먼저 익히고 연기의 기본기를 튼튼하게 한 다음에 매체 연기로 들어가는 게 그게 올바른 순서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많은 학생들이 이 순서를 거꾸로 하면서 굉장히 많은 시간과 노력을 허비해요.
예를 들어 뮤지컬 배우가 되고 싶다고 무작정 노래나 춤을 배우려고 하거나, 아니면 성우가 되고 싶다고 무작정 감정이나 목소리를 꾸미는 것부터 하려고 하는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경우라고 할 수 있어요. 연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 채로 무작정 매체 연기부터 도전을 하는 거죠. 물론 이렇게 매체 연기부터 시작을 한다고 해서 연기가 늘지 않거나 아니면 좋은 연기자가 될 수 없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연기를 시작한 학생들의 상당수는 연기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이나 기초가 없이 바로 매체 연기를 접했기 때문에 배우는 과정에서 상당히 혼란스러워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나쁜 습관이 생겨서 고생하는 경우도 많고요. 근데 무엇보다 안타까운 건 연기를 배우다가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아니면 연기를 배우다가 연기가 잘 늘지 않는 그런 답보 상태에 빠졌을 때 해결책을 찾지 못한다는 거예요. 연기에 대한 올바른 개념이나 방법을 처음부터 배웠다면 너무도 수월하게 극복하고 해결할 수 있는 문제도 연기의 기초가 부족하다 보니까 해결하지 못하고 답답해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답답함이 길어지게 되면 점점 연기에 대한 흥미도 잃게 되고 급기야는 이게 내 길이 맞나? 라고 하는 원론적인 회의에도 빠지게 돼요. 연기에 대한 기초가 부족하고 방법이 잘못돼서 연기가 늘지 않는다는 생각은 하지 못하고 본인의 재능이나 적성까지 의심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학생들이 해결책을 찾겠다고 찾는 방법이 연기 기초부터 다시 배우기 위해서 돌아가는 거예요. 연기학원을 다니거나 연기 선생님을 찾거나 아니면 극단에 들어가거나 이런 방법들을 찾는 거죠. 처음부터 연기에 대한 올바른 개념과 방법을 배웠다면 훨씬 더 수월하고 순리적으로 해결할 수 있었던 문제들을 아무런 기초 없이 바로 매체 연기로 뛰어들면서 많은 시간과 노력을 허비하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모든 분야의 연기는 기본이 다 똑같아요. 연기를 하는 매체가 다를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연기에 대한 기본기를 탄탄하게 다진 후에 그 다음에 본인들이 원하는 매체 연기로 넘어가셔야지만 매체 연기를 배우더라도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가 있어요. 뮤지컬 지망생들이 가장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는 노래나 춤도 궁극적으로는 연기예요. 연기를 잘해야지만 노래나 춤도 좋아질 수가 있어요. 성우 지망생들이 그렇게 동경하고 갖고 싶어하는 좋은 목소리, 다양한 소리를 내는 방법, 이런 것들도 올바른 연기를 통해서만 가능한 거예요. 설사 연기를 모르는데도 이런 걸 잘한다 하더라도 연기의 바탕 위에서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이런 것들은 그냥 개인기에 불과해요.
제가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자주 강조하는 말이 있는데요. 맹자의 영가 후진이라는 말이에요. 흐르는 물은 웅덩이를 채우지 않으면 흘러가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물이 흐를 때 하나의 웅덩이를 채워야지만 다음 웅덩이로 흘러갈 수가 있잖아요. 웅덩이를 건너뛰고 다음 웅덩이로 흘러갈 수는 없겠죠. 연기도 마찬가지예요. 연기의 기초와 기본을 채워야지만 그 다음 연기로 넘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도 매체 연기를 꿈꾸는 분들이 계시다면 처음부터 의욕이 앞서서 매체 연기로 바로 뛰어들지 마시고 연기의 기초와 기본을 튼튼하게 다진 다음에 그 다음에 매체 연기로 나가셨으면 좋겠어요.